영동고속도로 용인휴게소 인천 방향에 코로나19 관련 임시선별진료소가 마련됐습니다. 여름휴가 기간 동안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오는 31일까지 운영되며 경부선 안성휴게소 서울 방향, 중부선 이천휴게소 하남 방향, 서해안선 화성휴게소 서울 방향 등 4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10살 조카를 물고문에 숨지게 한 이모 부부에게 각각 징역 30년과 12년형이 선고됐습니다. 수원지법 제15형사부는 지난 13일 조카를 물고문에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A씨 부부에 대한 선고 공판에서 무속인 이모 A씨에게 징역 30년, 국악인 이모부 B씨에게는 징역 12년을 선고하고 각 80시간의 아동학대 치료 이수와 각 10년 아동 관련 기관 취업 제한을 명령했습니다. 지난 12일 용인도시공사 임직원 60여 명은 코로나19 사태 속 혈액 수급의 어려움을 위해 단체 헌혈에 참여했습니다. 헌혈은 릴레이 형식으로서 안양도시공사의 추천을 받은 공사는 다음 순서로 과천도시공사를 지목했으며 지난 2018년부터 혈액수급 안정화에 동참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용인시는 밤이나 비오는 날에도 차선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물방울 안전차선을 처인구 운동장 송담대역 사거리부터 남동 사거리 1.2km 구간에 시범 설치했습니다. 시는 이달 중으로 기흥구 상갈파출소에서 기흥역 사거리 구간, 수지구 풍덕천 사거리에서 죽전 삼거리 구간, 수지구청에서 정평 사거리 구간에도 물방울 안전차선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용인시의 한 산후조리원에서 근무하는 종사자가 결핵 진단을 받아 해당 조리원을 이용한 신생아 등 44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현재 산후조리원에 대한 결핵 전파 가능성은 없어 이용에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